전국적으로 겨울비치고 많은 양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레이더 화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상에서 유입되고 있는 비구름대가 전국 하늘을 뒤덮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 지역으로는 많은 양의 눈과 비가 집중되고 있고요. 현재 부산은 시간당 5mm 안팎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낮까지 최대 60mm 안팎이 더 내리겠습니다. 여기에 강풍주의보도 발효 중인데요. 특히 해안가를 중심으로 순간적으로 초속 20m 이상의 돌풍이 몰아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대부분 지역이 10도 안팎을 보이며 크게 춥진 않겠습니다. 낮에도 기온 오르는 속도가 더디겠고요. 양산과 부산이 12도 안팎 예상됩니다. 풍랑경보가 내려진 동해상으로는 물결이 최대 5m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또 당분간 해안가로는 높은 너울이 밀려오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에 걸쳐서 또 한 차례 전국에 눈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이후에는 찬 공기가 밀려오면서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